안녕하세요, 기범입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제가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또 영상을 또 틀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그 겨울 액세서리 아이템을 좀 소개해 볼까 해요. 그래서 제가 자주 요즘 인스타에서도 이제 피드 올릴 때 자주 썼던 액세서리들을 이제 한번 소개해드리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 영상을 틀게 됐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선글라스입니다. 일단은 이 선글라스는 젠틀몬스터 볼드 컬렉션에 나왔던 선글라스고요. 제가 선글라스가 거의 하나도 없었어요. 하나도 없었고 이제 하나를 장만할까 하다가 제가 검은 알 선글라스는 조금 앞이 잘 안 보여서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색깔이 있는 거를 좀 찾고 있다가 이제 젠틀몬스터 성수에 가서 한번 써보고 너무 이뻐서 사게 된 제품입니다. 앞에 보시면 알이 이렇게 약간 핑크색? 이런 느낌의 렌즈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포인트되게 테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옆에 보셔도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썼을 때 제 얼굴에 맞게 쉐입이 너무 이뻤어요. 보면 이쪽 면에 포인트 덱이 있고 앞에가 이렇게 쉐입 있게 잘 잡아줘가지고 제 얼굴형에 맞게 너무 이쁘게 잘 연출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도 너무 포인트 있게 너무 잘 쓰고 있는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글라스는 보통 좀 가서 오프라인 샵 가서 써보는 걸 좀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이게 얼굴형이나 이런 게 진짜 어울리는 선글라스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젠틀몬스터를 보고 계셨던 분들은 뭐 도산이나 성수나 아니면 뭐 백화점 이런 데도 많거든요. 그런 데 가셔서 한 번쯤 써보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다음에 색깔, 이렇게 렌즈가 색깔 있는 거를 조금 찾고 계시는 분들은 한 번쯤 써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매까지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다음 제품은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XLIM 제품입니다. 요즘에 밖에서 이제 핸드폰을 좀 할 일이 있는데 손이 너무 시렵더라고요. 제가 좀 손발이 조금 차가운 편인데 그래서 XLIM 장갑을 이렇게 구매하게 됐습니다. 일단 보시면 컬러가 두 개인데 제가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블랙 컬러인데 이렇게 보시면 앞에 XLIM 라벨이 있고 옆에 이렇게 새끼손가락 보시면 XLIM이 써져 있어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가죽으로 되어 있고 앞에는 약간 기능성으로 장갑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껴보면 너무 포인트 되는 장갑인 것 같아요. 너무 이쁘고 앞에 바닥 보시면 이렇게 포인트 되게 되어 있고 이게 아마 미끄럼 방지일 거예요. 그래서 미끄럽지 않게 핸드폰도 잡고 있을 때 미끄럽지 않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는 터치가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까서 보시면 이렇게 터치할 수 있게끔 나와 있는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두 개 다 장갑을 껴보면 제가 all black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all black 꼈을 때 이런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해요. 너무 이쁘고 이제 all black 약간 경량 패딩에 제가 입었을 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포인트 되는 장갑이고 만약에 좀 장갑을 구매를 좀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 영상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똑같이 XLIM 이제 다른 컬러의 글러브를 좀 소개해드릴까 하는데 그레이 색상입니다. 그래서 보게 되시면 이렇게 리얼 레더로 똑같이 되어 있고 앞에 이거는 3색으로 되어 있어요. 3색으로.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 있게 된 장갑이라고 볼 수 있고 제가 직접 착용을 해보자면 이런 느낌의 글러브입니다. 이쁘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블랙이랑 동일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블랙 컬러도 너무 이쁘고 그레이도 너무 이뻐요. 근데 더 포인트적으로 요소가 들어간 거는 보여졌을 때 그레이 컬러가 좀 더 포인트적으로 보이긴 해요. 근데 반면에 블랙도 이게 가죽 소재로 있기 때문에 조금 세련되면서 포인트 되는 장갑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좀 아우터 이런 게 밝은색 있으시면 뭐 그레이 컬러나 이런 게 있으시면 그레이 장갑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좀 아우터나 이런 게 블랙이 좀 더 많으시고 좀 시크하거나 이런 매트한 이런 디자인의 느낌을 좋아하시면 블랙 컬러도 너무 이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장갑 다 너무 잘 쓰고 있고 너무 예뻐서 밖에 많이 추울 때 이렇게 꼭 챙겨서 끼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래서 조금 장갑이 좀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XLIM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한 번쯤 장갑을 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두 장갑 다 너무 애용하면서 쓰고 있고, 제가 좀 밝은 아우터나 이런 걸 입었을 때 그레이 장갑을 항상 끼고 다니고, 그 다음에 블랙 아우터를 입었을 때 블랙 컬러의 장갑을 끼고 다니는데, 제 개인적인 이제 좀 예쁘다고 생각하는 컬러는 지금도 all black으로 입고 있는데 블랙을 좋아하기 때문에 좀 블랙 컬러가 좀 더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장갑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한 번쯤 XLIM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한 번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제품도 XLIM 제품입니다. 제가 스카프를 한 번도 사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좀 목에 이런 게 조금 예민한 편이라서 좀 불편한 걸 좀 못 견디거든요. 그래서 목도리나 이런 스카프를 잘 안 착용하고 다녔었는데, 요번에 XLIM 스튜디오 저번에 갔었을 때 스카프를 출시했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착용을 해봤는데 역시나 너무 이뻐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이번 XLIM 스카프 제품은 이걸로 샀습니다. 이게 블랙 컬러고 이렇게 보시면 색이 두 개가 겹쳐서 나온 스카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보통 어떻게 연출을 하고 다니냐면, 이렇게 보시면 이 컬러 봉지선 있거든요. 거기로 반을 접어서 기장에 맞게 한번 이렇게 매요. 맨 다음에 보통 제가 두 버전으로 조금 메고 다니는데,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해서 옆에 보시면 이렇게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 있고, 이게 한 번만 이렇게 둘러맸잖아요. 근데 충분히 두께감이 있어서 충분히 따뜻하게 그렇게 다닐 수 있어요. 이런 버전은 제가 이걸 넘겼잖아요. 이걸 앞으로 한 번 더 넘겨요. 넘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쪽 스카프 있죠. 이거를 또 이렇게 넘겨요. 넘기면 이게 약간 크로스가 되거든요. 이런 느낌에서 여기를 한쪽 이렇게 넣어주고 이쪽 이렇게 넣어주잖아요.
이런 느낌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좀 연출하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래서 딱 이렇게 하고 딱 선글라스 써주면 너무 찰떡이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하고 다닙니다. 그래서 스카프가 있으시면 이렇게 연출해보는 것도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연출할 수도 있고, 제가 스카프를 하고 다니면서 너무 느꼈던 게 너무 따뜻하더라고요. 목이 따뜻해도 체온이 올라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겨울날에 너무 잘 애용하면서 너무 잘 착용하고 다닐 것 같은 스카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겨울 액세서리 아이템 리뷰가 끝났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좀 구독자분들한테 유익한 그런 영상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가 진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저도 올해 조금 생각해놨던 것들을 실천한 것도 있는데 좀 못한 것들도 있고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그런 2025년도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도 남은 이렇게 시간 동안 친구분들이랑 아니면 연인, 가족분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 좋은 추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